안녕하십니까요. 여기는 충북 제천시 삼신궁 철학관입니다. 그저 오늘 어, 여기 철학관을 차리고 처음으로 여러분께 이렇게 어, 어, 무속티비 잉걸 선생님을 모시고 여러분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네, 선생님, 여기는 제천에서 굉장히 소문이 난 곳이라 찾아왔는데요. 여, 여기가 무슨 상가죠?
예,
무슨 아파트 옆에 있는 상가죠?
여기가 한솔아파트 상가 이 층 어, 삼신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주 깔끔하고 깨끗하고 좀 넓은 곳인데요.
예.
선생님은 주로 어떤 것을 이렇게 봐주시나요?
아, 여기는 기본적으로 뭐 사주궁합, 택일, 뭐 승진운 같은 거, 매매운 같은 거, 뭐, 어, 결혼, 또, 어, 운 결혼은 또, 어, 무슨 보살님들, 그 말문이 답답하신 분들, 또 이렇게 뭐, 예? 저 요즘 보니까 이 법사 고장도 천층만층 구만층이더라고요. 그래서 보살님들이 혼자 이렇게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어, 이렇게 법사 고장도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 법사, 보살님들한테 법사 고장도 가르치시고, 뭐 사주도 보시고, 택일도 하시고, 묘자리도 봐주시고, 그 중에서도 선생님이 이 보살님들 말문 안 터진 분들, 말문을 터주는데 일가견이 있다는데, 그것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예, 예. 아, 예. 어, 뭐 제가 그걸 뭐 훌륭한 뭐가 있어서 되는 것은 아니고요. 여기 뒤에 보시면은 세계적인 보물이 있습니다. 어, 부처님도 이천 년이나 되신 부처님이 계시고, 또 뒤에 여기 부처님 보궁전이라고 세계적인 보물이 있습니다. 어, 그 앞에서 이렇게 어느 보살뿐이 아니라 뭐 법사다 누구나 앉아서 이렇게 참선하고 자기 소원을 빌으면, 어, 그 말문이 열려서, 어, 뭐 아무튼 그 좋은 일이 많이 생기더라 이거지요.
예, 그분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어, 여기 계신 분은 석가모니불 이천 년 됐습니다.
아, 이천 년 되신 석가모니 불.
예. 이 아마 대한민국에서 가장 오래된 부처님일 겁니다.
아, 그러신가요?
예, 부처님 전전 부처님이거든요.
음. 아, 부처님 전생의 전전 부처님이다.
전전 부처님. 예.
아주 귀한, 귀한 신분을 제가 오늘 뵙게 되네요.
예, 아주, 예, 어, 우리나라에서 참 보물이지요. 예, 석가모니 불입니다. 어.
불교계에서도 굉장히 탐한다고 말씀을 들었습니다만,
예, 어느 스님들이 보면 이 부처님 뭐 탐안나는 스님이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예. 그래서 어, 제가 뭐 하여튼 어느 이렇게 이런 그 고미술의 전문 어, 선생님들이 보면 이게 이천 년 정도 된 거다 이렇게 어, 말씀들을 많이 하셨고요. 또 이 뒤에 저 그림이 있습니다.
예.
저 부처님은 세계적인 보물입니다. 여기도 어, 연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고 어, 현재 작자 미상이거든요.
음, 음,
아마 대충 그 어, 이렇게 고미술계거나 이런 그 아는 사람들이 그 설명을 할 때는 한 오륙백 년 되지 않았나. 예?
음,
예, 그림, 그림자가. 어, 그래서 이 가운데 부처님은 이름이 보궁전이라고 합니다. 보궁전.
보궁전 부처님, 예.
예, 예. 이제 저 세상에 부처님 계신데 저렇게 광이 나고, 예, 빛이 나고, 예, 그래서, 어, 약 한 오백 년 정도 되신 그런, 어, 부처님으로 이렇게, 어, 알고 있습니다. 그 뒤에 만다라도 다 수없이 많지만 이 만다라도 그림자가 아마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아마 저것도 만다라는 물론 다른 만다라도 많지만, 어, 아마 이것도 세계적인 보물입니다.
음,
그리고 뒤에 보면 이렇게 별 그려져 있는 게 있는데 이것은 부처님 만다라입니다. 부처님 세상에 만다라 별이 그려져 있고, 예.
예.
그래서 이 세 작품은 세계적인 보물입니다.
예, 음,
어, 그래서 여기 앉아서 이렇게, 어, 참선을 하고 자기 소원을 빌면, 어, 그 자기가 원하는 소원이, 어, 이렇게 잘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리고 여기서 보면 그 말문이 잘 터지더라 이거지요. 음.
음, 그, 그런 말문이 터지는 걸 뭐 직접 보시고 깜짝 놀라시고 막 그러셨다며요.
예. 예. 예, 말문을 터지는데, 어, 그것은, 어, 어느, 어, 이렇게, 주로 보니까 남자분인데, 그 뭐, 참 신기한 일이 생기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어, 그런, 이렇게 저 좀, 뭐라 그럴까. 이런 신의 세계에서는, 어, 좋은 기운을 여 도량에서 받지 않을까. 예, 이거 보는 것만 해도 이게 뭐 운세가 대통입니다. 여기 이천 년 된 부처님 보는 것만 하고 해도 운이 대통한 겁니다, 여기. 그래서 비록 시내 속에 있는 요 자그마한 요런 저 이렇게, 어, 어, 곳이지만 여기에 아주 세계적인 보물도 있고 아주 참 너무너무 어, 좋은, 어, 보물섬 철학관입니다.
그러시네요.
예, 보물섬 철학관입니다.
예. 선생님은 굉장히 무당 선생님들이 많이 찾으시는 법사님이라고 그러시는데, 선생님은 왜 법사님이 되셨어요?
예. 어, 그 말로는 어떻게 뭐 하기는 그렇고, 어, 저도 원래 뭘 이런 것을 뭐 반대는 아니지만 그게 뭐 좋게 생각은 안 했는데, 이것도 무슨 뭐 팔자인가 어떻게 다 철학을 배워서 철학을 보다 보니, 어, 옛날에 어느 법사가 유명한 분이 있었습니다.
예.
그분이 이제 돌아가셨지요. 어, 그분 돌아가신 지가 참 오래됐어요. 그래서 그분 소리를 어, 잠자는데 이렇게 그 경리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어, 그렇게 신기하게요.
예.
음.
예. 이게 경리는 소리를 들려가지고 그분이 충청도 사람인데 아주 옛날에 나 어렸을 때 보통 한 십 대 열다섯 살 이렇게 보면 그분이 아무튼 뭐 대단한 분이었었어요. 예. 그분이 이렇게 만든 부처님이 대한민국에 많습니다. 속에다 보리대집을 넣어서 어, 이렇게 부처님을 만들고 돈도 옛날에 돈도 똑같이 그려가지고 어, 그거 저 도로판에 가서 쓰다가 감옥 그랬어요.
하하, 그럴 정도로.
돈도 똑같이 그리고.
음, 그림을 기가 막히게 그리시는군요.
예, 아주 기가 막히게. 근데 이, 이 여기에 대해서 이 법사를 하면 온 동네 사람 다 대상 통곡을 하고 울었어요. 응? 그래서 그 스님이, 그 법사님이 어, 저한테 나 어렸을 때 그 구루마를 끌고 이렇게 저, 그 지금으로 말하면 뭘 지내주러 가는데 거기를 내가 이렇게 몇 번 타고 갔었거든요. 그 법사님이 하시는 말이 그때는 법사인지도 모르고 인제서 보니까 법사지요.
음,
근데 그분이 그런 말씀 하셨어요. 이 법사는 세 가지 덕망이 있어야 된다. 세 가지. 이 깽가리는 쫙 위에는 하늘을 울리고 하늘, 깽가리는 하늘을 울리고 이 북은 땅이 통곡하는 소리다. 그리고 이게 법문하는 이 소리는 이 세상을 울리는 소리다. 예. 그래서 음, 법문하는 소리는 이 세상을 울리고 어, 땅은 땅속이 땅을 울리고 깽가리는 하늘을 울리고 그래서 그렇게 아주 응? 그런, 그런 법사가 돼야 된다. 어, 그런 말을 제가 들어봤거든요.
음,
들어가지고 어, 그분이 이렇게 고장을 치거나 뭐 이렇게 어, 지금 이렇게 고장을 해도 옛날에는 뭐 붙인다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그분은 충청도에서 지금으로 말하면 한 몇백 년 전이죠. 나도 나이가 많으니까 충청도에서 뭐 그분을 따라갈 사람이 없었죠. 어, 아주 아주 유명했습니다.
네.
그래갖고 그분이 예를 들어서 어느 동네에서 뭐 한다 그러면 그 동네 일대가 다 보이다시피 했거든요. 그래서 그 재주 좋은, 그래서 그분이 그분 소리가 다 알고 자는데 귀에서 들리더라 이거죠.
어, 신기하게요.
예. 그래갖고 그것을 저, 어, 아마 한 삼 년 정도 그런 꿈을 꾸다가 어떻게 어떻게 알아갖고 내가 그 묘지를 찾아갔습니다. 거기 가서 그 묘지에 가서 하루 종일 자, 잤어요.
어,
자는데 그 소리가 크게 들리더라고요. 그래갖고 또 그 이튿날은 자는데 아무 소리가 안 나더라고. 한 삼 일 되던 날 또 소리가 한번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 소리를 이제 귀에 익, 익혀가지고 혼자 이거 저 연, 연습을 한 거죠.
아,
예, 혼자 연습을 한 거예요. 그리고 요즘 이거 법사들이 이렇게 저 하는 것을 보면 좀 차이가 있더라고요. 예, 예, 그 차이가 있고 뭐 그래서 어 이제 그걸로 배워가지고 음, 그리고 그, 그걸 알려주더라고요. 이제 그분이 이, 뭐를 이렇게 하라 할 때는 뭐 이렇게 하라 갖고 우리는 그뭐 작게 하면 뭐 촛불을 스물네 개 켜고 좀 크게 하면 칠십칠 개를 켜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켜고 하고 있습니다. 이따 아마 보시면 이렇게 잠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따 좋은 적을 한번 다시 보기, 보시기로 하고요.
예.
아, 일단 제천에서 제일 유명하신 김법사님을 찾아뵀는데요. 음, 마지막으로 이런 분들은 일로 오세요 하고 좀 부탁해 주시죠.
여기는 어, 내 보면 아무튼 뭔가 답답하고 일이 잘 안 풀리는 사람들, 예? 또 어, 여기 와서 이렇게 기도하면 이게 보살님 말 다, 말문도 안 터진 양반, 또 어, 사람이 그게 있더라고요. 이렇게 인력이 안 되는 게 있습니다.
그렇죠.
어느 신을 빌려야 돼. 예? 절대 인력을 안 돼요. 예, 그래서 어느 신을 빌려야 되더라 이거죠. 예, 세상에 아무리 끝발 좋고 뭐해도 그 힘이 없으면 안 돼. 예? 보이나 보이지 않는 어, 이렇게 조상의 음덕이 있어야 되고 세상에 뭔가 기운을 받아야 돼요. 어, 그러신 분들, 또 몸이 많이 아프거나 뭔가 집안이 어두서하고, 예? 이런 분들은 아마 이 자리가 대한민국에서는 최고가 아닌가. 예. 예, 대한민국에서는 이 이상 더 좋은 자리는 없습니다, 사실상. 예, 이렇게 오래되신 어, 분도 계시고, 또 지장보살도 어차피 뭐, 한 천오백 년 된 지장보살도 계시고, 응? 여기도 이렇게 다 그림도 아주, 그리고 저 옥경산 도사 하락기사부터 뭐 이게 좋은 게 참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운을 받으려면 이 도량이 최고가 아닌가. 예. 그래가지고 저 오늘 그 무속방송 잉걸 선생님이 여기 한번 유튜브에 내보내자 그렇게 해서 예, 그 권고를 한번 이렇게 내보내게 됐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많이 들었고요.
네.
어, 조금씩 하나 또, 또 자세하게 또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